안녕하세요, 모터리언 박상준입니다. 네, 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아우디의 쿠페형 세단 A5 스포트백인데요. 사실 출시는 작년 가을에 했죠. 작년 가을에 했는데 드디어 이제서야 여러분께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아우디 A5는 스포트백, 쿠페, 그리고 카브리올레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나오고요. 현재 보시는 모델은 스포트백, 그러니까 4도어 쿠페 형식의 세단입니다. 리뷰에 앞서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사실 이 A5 스포트백, 그러니까 A5라는 모델이 페이스리프트가 됐어요. 그래서 사실 해외에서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판매가 되고 있고, 국내에서도 뭐 올해 혹은 내년에는 새 모델이 나올 테니까 사실상 거의 구형에 가까운 모델인데요. 마무리로 리뷰를 한번 해보자 이 차량을 갖고 나왔습니다. 뭐 경쟁 모델로 꼽는 BMW 3 시리즈, 4 시리즈, 4 시리즈 그란 쿠페가 되겠죠. 벤츠 CLA도 차체 크기 자체는 얼추 비슷하긴 해요, 길이로만 보면. 근데 휠베이스 차이나 뭐 다른 부분들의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경쟁 상대로 꼽을 순 없고, 실내 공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뭐 벤츠에는 C클래스 정도가 되겠고, 그다음 뭐 볼보의 S60이나 폭스바겐 아테온도 크기나 이런 걸로 보면 경쟁 상대는 맞습니다. 근데 뭐 프리미엄 세단과 대중화된 모델, 이 차이점이 조금 있겠죠. BMW 4 시리즈 그란쿠페 같은 경우도 이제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도 페이스리프트가 됐고, 그리고 벤츠 C클래스는 사실 신형이 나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쿠페형 세단의 모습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쿠페형 세단의 모습을 한 차는 A5 스포트백이 꽤나 큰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제 디자인 살펴보기 전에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 차가 그냥 똑같은 세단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댐핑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간 굉장히 상위 라인입니다. 그래서 주행 성능에서 그리고 승차감에서의 이점이 상당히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오늘 디자인 간단하게 살펴보고 주행 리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부터 보시면 아우디의 이 시그니처죠. 싱글 프레임 그릴이 큼지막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싱글 프레임 그릴만 봐도 아우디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만큼 이제 회사의 상징이 되어버렸는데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보닛 라인이 주름이 지금 크게 4개가 있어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2개씩 나와져 있는데, 이 칼 주름들이 보닛 끝 지점에 그릴 그리고 헤드램프가 만나는 지점부터 해서 저 사이드미러 쪽으로 가는 라인을 현대차에서도 이제는 이렇게 날카로운 주름으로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조금 더 화나 있는 <laughs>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이고 아우디가 가장 잘하는 디자인이잖아요. 정장을 입었지만 정장이 굉장히 좀 캐주얼한 정장인 거죠. 그래서 그런 디자인 잘하는 아우디고, 헤드램프는 LED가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매트릭스 LED 기능은 없지만 상하향 등 다 LED가 쓰였습니다. 처음에 싱글 프레임 그릴 얘기했지만 이 번호판이 딱 여기 그릴 안에 같이 있으니까 진짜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그다음 이 아래쪽에는 레이더 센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범퍼 디자인도 스포티하게 다듬었죠. 측면 라인은 유려하죠. 이 멋진 fastback 스타일의 frameless door. 자, 이 차문을 열었을 때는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이죠. 자, 잠깐 크기를 말씀드리면 뭐 경쟁 모델인 BMW 3 시리즈, 4 시리즈 그란쿠페, 벤츠 C클래스 이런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크기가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아요. 뭐 휠베이스도 차이 나봐야 2, 3cm, 그리고 뭐 전체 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크기의 차이는 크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측면에서 눈여겨봐야 될 거는 아시겠죠? 휠입니다. 무려 20인치 휠과 265 사이즈의 타이어가 끼워졌는데요. 더 놀라운 거는 편평비가 30입니다. 편평비가 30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수치냐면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슈퍼카 브랜드 람보르기니의 뭐 우라칸 이런 모델들 있죠? 그런 모델들이 앞뒤에 30, 35 시리즈를 끼우고요. 뭐 포르쉐 911 이런 차량들도 앞뒤에 30, 35 시리즈를 끼웁니다. 그러니까 30이라고 하면 정말 정말 편평비가 낮은 편이에요. 진짜 어떤 슈퍼카, 하이퍼카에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편평비를 가지고 있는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물론 너비는 그런 슈퍼카보다는 좁죠. 265니까 그런 차량들은 막 300mm가 넘어가고 그러니까요, 뒷바퀴 같은 경우는. 그렇지만 어쨌든 265, 30R, 20이라는 거는 굉장히 인상적인 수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sidewall이 굉장히 얇죠. 네, sidewall이 거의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 오렌지 껍질만 이렇게 끼워 놓은 것 마냥 굉장히 얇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는 컨티넨탈의 컨티스포트 컨택트 5P가 적용이 됐습니다. 휠은 아우디 스포트 휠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뭐 거의 RS급에서나 볼 수 있는 휠 타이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과하죠, 솔직히. 예, 과할 정도고, 주행 때 말씀드리겠지만 댐퍼를 전자식으로 제어하면서 그 강도를, 단단함과 부드러움을 조절할 수 있는 전자식 댐핑 컨트롤 기능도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S라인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엠블럼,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 이런 부분들도 스포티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panoramic 선루프는 싱글 타입이에요. 싱글 타입인데 이 루프가 뒤쪽으로 많이 내려앉다 보니까 이 뒤쪽까지 선루프를 뺄 수는 없고, 이게 또 루프가 열리면 <laughs> 여기 또 샤크 핀에 걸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요 정도 크기, 작은 크기는 아닙니다만 이제 듀얼 타입의 panoramic roof보다는 약간 작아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 안에 들어가면은 이 좌우 폭이 넓기 때문에 개방감은 충분히 좋습니다. 앞문은 이렇게 끝까지 다 내려가는데 뒷문이 요만큼밖에 안 내려가요. 그래서 뒷좌석에 앉으면 조금 답답할 수가 있고, 이거는 뭐 사실 유리가 이만한데 이게 이렇게 내려가야 되잖아요. 이 아래 공간이 뭐 부족한 거죠. 그래서 뒷좌석 승객의 뭐 시야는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따가 앉아보겠지만, 이 옆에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칼주름을 잡아놨어요. 그래서 보닛 라인부터 이어져서 S라인 쭉 해서 정말 깔끔한 라인, 캐릭터 라인 하나가 위치하고, 그 아래쪽에도 라인이 한 두세 개 정도 더 있는데 이 아래쪽 라인보다는 위쪽 라인이 굉장히 강하게 부각이 됩니다. 그리고 라인 안쪽으로 약간 파고들면서 아래쪽을 비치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대비가 확실하죠. 손잡이를 신기하신 분들 많더라고요. 위쪽으로 열린 타입이거든요. 이런 차들이 종종 있습니다. 아우디 계열에서 많이 사용하고요. 자, 뒤쪽은 우선 듀얼 머플러가 눈에 띄네요. 굉장히 스포티하게 양쪽에 자리하고 있고 직경도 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S라인 패키지이기 때문에 적용이 된 거고요. 범퍼 아래쪽 라인이나 뭐 이런 것들도 S라인 패키지가 적용이 된 모습입니다. 트렁크 쪽도 사실 깔끔하죠. 다 가속력을 상징하는 45 TFSI가 적혀 있고요. 콰트로도 적혀 있습니다. 사실 이 45 TFSI 하면은 이젠 좀 익숙하긴 한데 아직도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과거에 이제 아우디를 떠올리면서 이게 4.5리터 엔진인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가속력을 나타내는 거고요. 100 TFSI가 되면 중력 가속도만큼의 가속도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0 TFSI는 사실 없고요. 25도 있고 35도 있고 45, 뭐 55 정말 많습니다. 숫자는. 이 차량이 A5가 아니라 A7, 뭐 A8 혹은 A1이더라도 45가 붙으면 가속력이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숫자의 의미는 그렇고, 그 다음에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식이고 테일 유리가 같이 열리는 방식이에요. 트렁크 용량은 기본이 465리터고요. 쿠페가 450리터니까 조금 더 크죠. 폴딩 했을 때는 980리터가 됩니다. 그래서 폴딩 했을 때가 아주 크진 않아요. 뒤쪽 라인이 또 쿠페 라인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폴딩 시에 아주 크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465리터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굉장히 반듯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양쪽에 그물망, 뭐 네트도 추가로 있고요. 이 아래쪽에는 temporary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의 한 3분의 2 지점부터는 경사가 있어요. 그래서 폴딩을 했을 때는 경사가 완만하게 이어지긴 하는데 어쨌든 완벽하게 평평한 스타일은 아닙니다. 앞에 가서 이렇게 폴딩을 하면 쭉 이어지죠. 쭉 이어지는데 어쨌든 턱이 좀 생긴다라는 거. 그래서 폴딩은 4대2대 4로 가능합니다. 앞좌석은 좀 익숙하죠. 아무래도 뭐 아우디가 사용하던 디자인 테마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익숙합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버추얼 콕핏이라고 부르죠. 다양한 정보들이 들어가 있고 실제로 조작을 해보면 정보가 아주 또 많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다루기도 또 쉽습니다. 그리고 모드를 바꿔가면서 이 RPM 게이지와 속도 게이지를 줄여가지고 다른 부분의 정보를 확대시킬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지도를 넣을 수도 있고 다른 뭐 연비 정보를 넣을 수도 있고요. 근데 지도 정보를 넣었을 때는 사실 이게 지도의 상태 자체가 아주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해서 센터 모니터에 있는 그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자, 그리고 steering wheel은 D컷 steering wheel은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3스포크 형식의 림이 굉장히 얇아 보이는 그런 디자인인데 실제로 잡아보면 림이 얇진 않아요. 아주 두껍진 않지만 얇진 않고 딱 적당한 정도고, 양쪽 스포크 위쪽 공간 있죠? 이 부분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계기판을 가리지 않고 아주 잘 보여줍니다. 시인성 면에서 계기판을 가리지 않는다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차량들이 이런 부분들을 많이 채용하고 있어요. 이 센터 모니터는 터치가 안 돼요. 그래서 그 점이 좀 아쉽고, around view는 없고 후방 카메라만 있거든요. 근데 후방 카메라 화질도 사실은 안 좋습니다. 모니터의 화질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후방 카메라도 마찬가지로 화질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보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버튼 누르는 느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딱 절도감이 있고 빠릿빠릿해요. 그래서 폭스바겐도 그렇고 아우디도 그렇고 뭐 포르쉐 할 거 없이 전부 다 절도감 있는 모습입니다. 이 센터 모니터에 터치는 안 되지만 아래쪽 공조장치 쪽은 또 터치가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상당히 또 잘 해놨네요. 딱 손을 갖다 대면은 메뉴가 딱 나오고 그 다음에 위아래로 눌러가면서 조정을 하는 방식입니다. 기어 노브도 상당히 작고 조작하기 편하게 손에 잘 쥐어지게끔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뭐 탄탄한 편이고요. 시트 조절도 전동식으로 다양하게 잘 조절을 해줍니다. 뭐 메모리 시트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시트의 변경 범위가 크기 때문에 좋습니다. Steering wheel telescopic 범위도 괜찮고 좋습니다. 국내 소비자들이 원하는 통풍 시트가 빠졌다는 점, 이 정도가 좀 단점이 될 것 같아요. 앞좌석은 제 포지션에 맞춰놨고요. 제 키는 173입니다. 무릎에는 주먹이 두 개가 조금 넘는데 뭐 두 개 정도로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두 개. 무릎 공간은 주먹 두 개고요. 머리 공간은 주먹 하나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머리 공간은 좀 부족하고 무릎 공간은 뭐 아주 부족한 수준은 아니고 그냥 평범한 수준입니다. 넓진 않아요, 무릎 공간도. 근데 발밑 공간이 좀 좁아요. 이 시트가 앞좌석 시트를 제가 최대한 낮춘 거에서 조금 올린 상태인데 발이 딱 들어가고 움직이기는 좀 편하지 않습니다. 2열 시트 허벅지 쪽이 위쪽으로 좀 올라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허벅지 아래를 받쳐주는 느낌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백 각도는 딱 그냥 보통입니다. 좀 편하게 누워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서 있는 것도 아니고 좀 보통이긴 한데 약간 서 있는 감이 있어요. 조금만 더 뒤로 누웠으면 좋겠고, 뒤쪽에 열선이랑 송풍구 위치하고 12V, 그리고 센터 터널이 매우 높기 때문에 가운데에 앉기는 좀 힘들고요. 가운데 앉으려면 이렇게 센터 터널을 발 사이에 끼고 앉아야 되고 센터 터널 위에 발을 얹어서 앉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가운데 이제 armrest에는 수납 공간과 컵 홀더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차에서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스피커예요. 이 스포트백 모델에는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들어가질 않거든요. 이 점은 또 조금의 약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엔진은 직렬 4기통 가솔린 직분사 터보 엔진이고요. 2리터 사양입니다. 최고 출력은 252마력, 최대 토크는 37.7kgm입니다. 7단 S트로닉 dual clutch랑 매칭이 되고요. 사륜구동 방식으로 동력 전달을 하고요. 제로백은 6.0초입니다. 속도는 210km에서 제한이 걸리고요. 연비는 리터당 10.1km입니다. 기본적으로 eco, comfort, 자동, 다이나믹, 그리고 individual 이렇게 있는데, 다이나믹에서도 상당히 승차감을 살린 모습이고, 물론 서스펜션이 단단해지긴 합니다. 단단해지고 약간 이 노면에 대한 대응이 확실히 빨라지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차감은 가져갔다는 점, 이게 이 차가 지향하고 있는 그 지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252마력 사양의 2리터 가솔린 엔진은 뭐 힘은 사실 충분합니다. 힘은 충분하고, 경쟁사로 보면은 BMW의 330i, 그러니까 30i 모델과 비슷한 수준의 출력을 내는데 토크는 조금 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도 토크가 한 37.7 정도 되기 때문에 뭐 낮은 수치는 아니고요. 어쨌든 뭐 현재 수준에서의 출력은 winding을 즐기기에도 무리가 없는 충분한 수준의 출력입니다. 이 차의 무게를 감안해도요. 엔진의 반응 속도, 그리고 변속기가 반응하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변속기는 7단 DCT거든요. S트로닉이 들어갔는데 일반 모드에서는 그렇게 빨리 변속이 되질 않거든요. 근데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제가 이렇게 이 paddle shift를 써보면 패드를 누름과 동시에 이 변속기가 바로바로 반응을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변속기가 변속을 빠릿하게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변속기 성능은 진짜 좋네요. 이 엔진의 반응성 이런 것들도 상당히 괜찮지만 변속기가 이 엔진을 아주 서포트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가속 시 그리고 브레이킹 시의 느낌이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그거는 사륜구동 시스템과 265mm급의 타이어를 끼워놓은 이런 것들이 좀 맞물려서 이뤄내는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급가속을 해봐도 불안한 느낌이 없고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차가 슝 하고 나가는 느낌이에요. 스티어링을 꽉 잡고 뭔가 긴장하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너무 안정적으로 나간다고 해야 되죠. 너무 안정적이고, 근데 사실 이 차가 뭐 안정감이 좋아서 그렇지 가속 성능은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제로백이 6.0이다 그러면은 사실 꽤 빠른 스포츠 세단에 속하거든요. 이 차도 뭐 사륜구동을 얹고 무게도 한 1600에서 1700kg가량 나가는데 불구하고 요 정도 스펙이니까 동력 성능은 괜찮다라고 봐야겠죠. A8을 타면서 이 서스펜션, 사륜 조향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합쳐져서 아, 진짜 좋구나, 승차감 진짜 좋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차는 그만큼은 아니지만 그 차보다 두 단계는 아래 차잖아요. A8이 있고 A6가 있고 그 다음에 A4, A5가 있는 건데, 두 단계는 아래 차임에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이 차급에서는 좋은 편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말씀드린 승차감은 다이나믹 모드에서 winding을 즐길 때의 승차감입니다. 약간 극한의 환경에서도 승차감이 좋다라는 점은 사실은 언제든 편하게 차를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담감이 덜한 거죠. 서킷을 가지 않는다면, 일반 도로라면 이 정도 승차감을 가지고 winding을 재밌게 즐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제동 성능도 상당히 좋아요. 제동 성능은 사실 가속 성능보다 훨씬 좋아요. 제동 밸런스도 좋고 제동 성능 자체도 좋습니다.
코너링 실력이 진짜 좋아요. 이런 방지턱을 넘을 때도 뭐 충격을 한 번 한 번에 탁 걸러주는 거고, 두 번, 세 번씩 bouncing이 되면서 충격을 나눠서 이렇게 계속 전달시키진 않아요. 그런 거 보면 되게 이 서스펜션 세팅이 잘 됐는데, 승차감 위주로 해서. 근데 또 코너에서의 실력은 장난 아니네요. 네 바퀴를 물고서 늘어지는 느낌이 상당히 좋고, 이 차가 뭐 앞뒤 무게 배분을 5대5로 칼같이 지킨 차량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느낌이 난다는 거는 이 코너링 시의 사륜구동의 안정감, 그리고 서스펜션이 적당히 충격은 걸러주면서 접지를 최대한으로 해주는 이런 서스펜션 시스템, 거기에 타이어의 스펙까지, 이런 것들이 다 코너링에 적합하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단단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상당히 좋네요. Lock to lock도 2.6회전이에요. 일상 주행에서. 그리고 이런 winding에 와서도 좀 편하게 스티어링을 많이 돌리지 않아도 빠릿빠릿하게 돌아가는 거죠. 스티어링 돌려보면은 유격이 크진 않아요. 유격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돌리면 바로바로 앞에 머리가 돌아갑니다. 근데 해외에서 이 A5가 17인치 정도부터 나오거든요. 20인치면 최고사양인데 이 차를 한 18인치 정도? 혹은 조금 더 올리자면 19인치 정도, 요 정도 스펙에 타이어도 한 너비 235 정도, 그 정도 타이어와 휠을 끼웠을 때 느낌이 어떨지가 제일 궁금해요, 진짜. 왜냐면 지금은 워낙 사양이 고성능 스펙으로 맞춰져 있다 보니까 사실 265 30R 20이라는 거는 타이어도 비싸요. 이거 타이어 갈라면 흔치 않은 스펙인데 이런 스펙을 넣어놓고 코너링 실력을 아주 키워놨다라는 점에서는 좀 재밌네요. 이런 성향으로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재밌네요, 사실. 자, 고속에서의 안정감 한번 체크해 볼게요. 괜찮은데요, 고속 안정감? 이 정도면은 바람이 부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네요, 안정감이. 노면 소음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편이긴 해요. 풍절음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고 풍절음이 작다 보니까 비교적 노면 소음이 많이 들어오는 편인데, 노면 소음이 많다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그냥 노면 소음이 보통이고 풍절음이 좀 적은 편이다. 그리고 지금 다이나믹 모드였잖아요. 이제 뭐 컴포트로 놓게 되면은 조금 더 엔진 회전수를 낮게 가져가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또 더 조용해지죠. 100km에서 엔진 회전수가 한 1300 정도밖에 안 돼요. 7단 변속기임을 감안하면은 엔진 회전수를 상당히 낮게 유지를 하는 거죠. 정속 주행에서는. 엔진음이 기본적으로도 그렇게 크진 않은데 또 RPM을 낮게 쓰다 보니까 엔진음은 별로 안 들어오고, 그리고 노면 소음이 비교적 조금 들어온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속에서의 승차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까 winding에서도 그랬지만 차가 그냥 매 순간순간 신경질적이지가 않아요. 다이나믹 모드에서도 사실 별로 부담이 없어요, 승차감이. 제 기준에서는. 근데 이제 조금 부드러운 승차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컴포트 모드로 다녀야겠죠. 이중차음 글래스도 아니고 전반적으로 괜찮네요. 그러니까 승차감 괜찮고 아까 그 코너 돌 때 진짜 재밌거든요. 일반 도로로 넘어가서 다른 뭐 옵션 사양들 그리고 일반 도로에서의 주행은 어떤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요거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선 바이저 확장 안 됩니다. 선 바이저 확장 안 되고요. 좀 유리가 옆에 좀 남아요. 아마 눈부신 영역이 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확장이나 extender가 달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재질도 재질인데 이 안에 이렇게 만져보면은 바깥쪽 테두리는 뭔가 뼈대가 있는 느낌이고 안쪽에 텅텅 비었고 판때기를 하나 둘러싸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눌러보면 좀 신경을 안 쓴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원가 절감이 아니라 혹시 경량화? 일 수도 있는데 뭐 원가 절감이겠죠. 예, 아무튼 아까 고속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 승차감 자체가 좋습니다. 지금 컴포트 모드로 달리고 있는데 컴포트 모드에서 상당히 좋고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그거에 반해서는 조금은 신경질적이게 변하는데 BMW의 뭐 M 스포츠 패키지 보다 훨씬 부드럽습니다. 네, 훨씬 부드럽고요. 아우디가 사실은 고급 브랜드에 속했는데 그동안 워낙 많이 팔리다 보니까 잊고 있었어요. 그냥 뭐 많이 사는 브랜드구나, 그냥 그렇구나 했는데, 아우디 오랜만에 타보니까 고급 브랜드가 맞네요. 정말 편하게 다닐 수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컴포트 모드로 다니면 조금 더 소프트해지기 때문에 지금 저처럼 컴포트 모드로 다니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이렇게 장거리 여행을 가실 수가 있습니다. DCT임에도 부드럽게 설정이 잘 되어 있고, 그래서 승차감 그리고 뭔가 차를 편하게 운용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괜찮네요. 예, 변속기도 마음에 들고 지금까지는 다 마음에 들어요. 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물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조금 마음에 드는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30 시리즈의 타이어, 편평비 30 시리즈를 껴놨다? 이거는 솔직히 over spec이 맞거든요. 그래서 사실 차를 타기 전에 좀 걱정을 했어요. 야, 이거 30? 이거 뭐 그냥 도로 다니다가 포트홀 하나만 만나도 바로 휠 긁히고 깨지고 난리 나겠다. 이거 승차감 어떡하지? 편평비가 30이야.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휠과 타이어에서 오는 단점을 컴포트함을 잃어버릴 수도 있었는데 자칫하면, 근데 그거를 서스펜션으로 극복을 한 거예요. 지금 느낌이 서스펜션이 보조를 많이 해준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 전자식 댐핑 컨트롤 얘기를 조금 해보면 이게 지금 스포트백에만 들어갔어요. 사실 잘 안 넣어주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 들어갔어요. 통풍 시트는 안 넣어줬지만 이 전자식 댐핑 컨트롤 시스템이 들어갔다는 거는 사실 저는 칭찬하는 부분이거든요. 통풍 시트보다 훨씬 비싼 옵션이죠. 예. 근데 아무튼 eco, comfort, auto, 그리고 다이나믹, 마지막으로 individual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뭐 에코 모드는 에코고, 컴포트 모드는 이제 승차감 부드럽게, 그 다음에 오토 모드는 뭔가 봤더니 그냥 노멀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노멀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좀 더 단단하게. 이 근데 모드별 차이가 뭐냐면 이제 휠 쪽에 가속도 센서 이런 것들이 부착이 되어 있어서 이 속도에 따라서 원래는 제가 저속으로 가다 고속으로 가면 갈수록 댐퍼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굉장히 빨리 변하는 거예요. 그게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0에서 100km까지 가는 동안에 댐퍼가 훨씬 단단하게 되는 반면에 컴포트 모드 혹은 뭐 다른 모드들에서는 그것보다는 덜한 거죠. 댐퍼의 단단함의 변화가 좀 빠르다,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가장 정확할 것 같고, 이 전자식 댐퍼가 들어간 거 상당히 좋고, 다음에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 들어올 때 이게 다시 들어올지 아니면 이 옵션이 빠질지는 사실 장담을 못 하겠어요. 또 뭐 ambient light도 잘 갖춰져 있고요. Ambient light가 딱 그냥 적재적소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고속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숙성도 괜찮은 편이에요. 일반 도로에서도 충분히 괜찮고, 가장 많이 들리는 부분은 타이어 쪽에서 오는 소음이다. 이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까랑. 지금 제가 에어컨을 켜놔서 그런데 에어컨을 끄면 타이어 쪽에서 오는 소음밖에는 거의 안 들려요. 어쩔 수 없이 타이어 너비가 넓다 보니까 타이어 쪽에서 오는 소음은 좀 있을 수밖에 없고, 그에 반해서 이 풍절음이나 다른 데에서 오는 소음들은 괜찮다, 조용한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름 안전 사양들이 꽤 들어갔어요. 차선을 유지해주는 기능이랑 adaptive cruise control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 전방 추돌 경고 및 충돌 방지 기능, 차량과 보행자 모두 다 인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안전거리 경보, 이 앞쪽에 보시면은 뭐 2초, 앞차와의 충돌까지 2초 정도 남았다, 뭐 이런 식으로 보여주거든요. 그런 것들 뭐 몇몇 가지 사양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나름 일단 차선을 유지해주는 기능은 나름 괜찮습니다. 근데 차선 인식률이 아주 좋진 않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기능처럼 정말 이렇게 손을 떼고선 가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이 가감속 느낌은 좋습니다. 네, 느낌 좋고 정차 및 재출발까지 지원하고요. 이 차선 유지 기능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좀 어느 정도 중속 영역에는 올라가야지 작동이 돼요. 65km 정도 보통 되면 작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쓸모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속에서는 이게 traffic jam assist가 있기 때문에 이 차선 유지해주는 기능과 adaptive cruise control 동시에 사용을 하면 저속에서도 작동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에코 모드로 바꿔볼게요. 에코 모드고 정차하면은 ISG가 작동해서 지금 엔진이 꺼졌죠. 오토 홀드도 작동돼서 브레이크도 잡혀 있어요. 근데 제가 발을 떼면 시동이 걸려요. 모든 모드를 다 해봤는데 다 그렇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바로 떼볼게요. 자, 멈추고 시동 꺼지고 뗐어요. 그럼 바로 또 켜져요. 제 차량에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제가 뭔가 잘못했다 이런 게 아니라면은 이거는 개선이 좀 필요합니다. 우리가 오토 홀드를 쓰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없어요. 신호 대기, 정차 중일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고 오른발을 쉬게 하기 위해서거든요. 특정 속도 그리고 특정한 이 스티어링 휠 조타각에서 약간 뭔가 금속 튕기는 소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나요. 스프링 같은 게 이렇게 끝에 걸렸다가 팅 하고 나지는 소리 가끔씩 나요. 가끔씩. 연비는 뭐 그렇게 좋진 않은데 간선도로, 그냥 일반적인 시내 도로를 달렸을 때 별로 막히지 않았어요. 조금 조금씩 막히는 구간이 있었던 때였는데 뭐 그 평균 속도를 보시면 아시겠죠? 근데 그렇게 했을 때 한 13에서 14km 정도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수치. 고속 주행을 하면 조금 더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시내 주행을 하면은 한 자릿수가 쉽게 나옵니다. 그래서 10km 이상으로 올리기에는 사실 시내를 다니면 좀 어렵습니다. 이 차의 가격이 6,162만 원이에요. 개소세 인하분을 포함했을 때 6,162만 원인데 이 가격이 좀 높은 편입니다. 사실 높은 편이죠. 지금 상황에서 6,162만 원이면 비싸서 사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물론 차의 승차감이나 운동 성능, 그러니까 이 차체의 느낌 이런 것들은 다 괜찮아요. 다 좋습니다. 현재 경쟁 모델들과 견줘봐도 손색 없는 수준인데 내외관의 옵션들이나 안전사양, 뭐 편의사양 이런 것들이 경쟁 차종에 비해서는 사실 좀 밀리는 편이에요. 뭐 이런 모니터의 화질, 후방 카메라 이런 것들도 좀 확실히 떨어졌죠. 그래서 높은 할인을 받고선 이 차를 구매하실 거면은 저는 괜찮은 선택일 것 같아요. 그런 자잘한 옵션이나 이런 부분에서만 제외를 하면 차량 자체는 괜찮으니까 조금 올드해 보여도 뭐 디자인 그런 것들 다 수긍 가능하고 옵션 조금 빠져도 괜찮고 뭐 반자율 주행이나 안전 옵션들 조금 조금씩 빠져도 나는 괜찮다, 통풍 시트 없어도 된다, 이런 분들에게는 컴포트 세단으로서 적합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스포츠 세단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정도, 이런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가격만 적정하다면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아우디 A5 스포트백 45 TFSI 콰트로 모델을 만나봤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모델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